여러분, 저 첫 출근하러 갑니다. <laughs> 누가 봐도 네, 일하러 가는 사람이죠. 네, 바지도 하나 장만했고요. 양말. <laughs> 이 신발이 남자 사이즈라서 어쩔 수 없이 이런 두꺼운 양말 하나 샀습니다. 깔별로 있어요. 저 열심히 돈 벌어서 오겠습니다. 채광이 너무 좋죠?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지금 첫 출근 중입니다. 제가 일할 가게를 보여드릴게요. 안에는 못 찍지만 제가 앞으로 일할 가게입니다. 그러면 열심히 일하고 오겠습니다. 첫 출근 후기.
기절. <laughs> 오랜만에 종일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오래 서서 있었더니 허리가 아프더라고요. 첫날이라 아픈 거겠죠? 주방은 처음이라서 모든 게 정말 새롭고 재밌었어요. 기본적인 재료 손질부터 이제 마감하고 청소하는 것까지. 저는 5시에 출근을 해서 6시까지는 이제 오픈 준비를 합니다. 야채나 그런 것들. 저희가 치킨도 팔아서 또 세팅해놓고 이런저런 재료 손질해놓은 것들 다 이렇게 정리해놓고 바로바로 요리해서 나갈 수 있도록 1시간 동안은 그렇게 준비를 하고 6시부터 손님이 오는데 6시 땡 하면 손님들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일단은 재료 손질하는 그런 기본적인 것들, 이제 그리고 주방 내에서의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위주로 배웠습니다. 근데 너무 재밌어요. 색다르고. 주방에서 일하는 자체가 제가 처음이라서 모든 게 새롭고 재밌었다. 허리가 좀 아프긴 했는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첫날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일이 12시에 끝나가지고 아무래도 집을 다시 구할 때 진짜 이 가게 근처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양파, 대파 이런 것들 이렇게 대량으로 썰어본 적도 없고 많이 미숙하긴 한데 그래도 사장님이 잘 알려주셔가지고 열심히 해야죠. 저희 가게는 약간 한국 포차 느낌이 강해요. 보통 약간 술안주? 일단 치킨은 기본으로 있고 치즈 불닭, 불고기, 알탕, 뭐 떡볶이도 까르보나라 떡볶이, 로제 떡볶이, 그리고 그냥 일반 떡볶이 이렇게 있고 메뉴가 엄청 많고 다양해요.
그래서?
열심히 해야겠다. 메뉴도 다 외우고 열심히 배워서 저도 이렇게 잘 만들 수 있도록 언젠가는. 저녁 시간대 이제 피크 타임이라서 그런지 그 빌지가 막 우르르르 나오는데 주말엔 진짜 많이 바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도 주말에 진짜 바쁘다고 하셨을 거예요. 물론 저도 해봐야 알겠지만 뭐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첫날 후기만으로 뭐 이렇다 저렇다 뭐 제가 어떻게 추천을 드린다 안 드린다 이런 말은 못할 것 같고, 왜냐면 그건 사람 차이니까. 근데 저는 재밌었다. 딱 첫날 해보고 별로 나랑 안 맞는다 싶을 수 있잖아요. 저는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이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된 동생 되게 저랑 잘 맞을 것 같아요. 되게 재밌다. <laughs> 성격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제가 느낀 점, 제가 딱 생각하는 건 딱 그 정도예요. 앞으로가 기대된다. 뭐 힘들 것 같다 이런 거, 뭐 힘들 수는 있겠지만 벌써 그런 생각하고 싶진 않고 그냥 기대돼요. 아, 그리고 저녁을 주시는데 저녁이 진짜, 저는 <laughs> 여기 오면 한국밥을 제대로 못 먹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되게 잘 주시는 것 같아요. 요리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면은 좀 그래도 막 낯설거나 이러진 않으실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요리를 진짜 못해요. 요리도 못하고, 요리를 하면 할 수 있는데 그게 잘 안 해봤어요, 많이. 저도 아무래도 음식점에서 알바할 때는 그래도 주방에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했으니까 느낌은 있죠, 확실히. 어떤지는 아는데 막 너무 낯설진 않다. 혹시나 키친핸드 잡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일단 하세요. 제 생각입니다. 많이 퀭해 보이지 않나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아무래도 일이 오후부터라서 오전에 시간이 남으니까 여기 근교에 바다나 공원 이런 거 좀 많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렇게 다녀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오늘은 진짜 쉬어야겠다.
여러분, 저 지금 어디 가냐면요. 오늘 이 근처에 있는 킹스파크 공원에 놀러 가려고 해요, 혼자. 그래서 가기 전에 커피랑 빵 같은 것 좀 사서 가려고 지금 카페에 가고 있어요. 오늘 출근해야 돼서 그 전까지 알차게 놀다 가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도 역시 날씨가 너무 좋다는 점. 여기가 이 노스브리지에서 좀 인기가 있는 카페 같아요. 항상 손님이 많아요. 지금 시간이 이거밖에 안 돼서 그렇지 점심시간대쯤이랑 아침 일찍 오면 진짜 사람이 많더라고요. 빵도 엄청 맛있어요. 몇 번 와봤거든요. 저 빵이랑 커피 한번 사보겠습니다. 빵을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호주는 진짜 커피의 나라예요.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대왕 큰 빵도 샀습니다. 여유가 있으신데요. <laughs> 와우. 와우. 자, 이렇게 커피랑 빵 샀고 이제 버스 타러 갈 건데, 버스에는 캣버스라고 그 퍼스 시티 내에서 무료로 탈 수 있는 버스가 있어요. 정말 좋지 않나요? 그 버스를 타면 그냥 공짜예요. 그냥 탈 때랑 내릴 때만 인사만 잘하면 되고, 버스가 막 색깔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킹스파크를 가기 위해서 블루캣 버스를 타야 됩니다. 15분마다 있고 집 근처에 있어서 그거 타고 가보려고 합니다. 빨리 먹고 싶어요. 사실 집에 식빵이 있어서 그거 포장해 가려고 했는데 <laughs> 상했더라고요. 그거 안 보고 그냥 먹을 뻔했어. 그냥 버렸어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저는 이틀 연속 일했고 앞으로 또 오늘부터 5일 연속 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침이랑 낮에는 시간을 잘 보내려고 해요. 짜라란. 너무 좋죠? 짜란. 이렇게 블루캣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여기서 타면 여기까지 갑니다. 근데 15분 만에 오는데 4분 전에 떠났네요. 그래서 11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동안 날씨 한번 감상해 볼게요. 미쳤다. 저는 퍼스가 좋아요, 여러분. 길거리에 이상한 사람 많긴 한데 그래도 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버스 가면 손을 흔들어줘야 돼요. Morning.
This stop is
버스는 이렇게 평화롭습니다.
This stop is WA Museum Boulevard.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정말 그림 같지 않습니까? 저기 앉아서 누워서 저기 핸드폰 하시는 <laughs> 분 좀 보세요. 정말 그림 같아요, 그림. 여기가 비가 올 때도 약간 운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월요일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근데 여러분, 이런 데 쯔쯔가무시 조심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괜찮으신 분들은 그냥 여기 누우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조금 앉을 수 있는 데를 찾아서 거기서 빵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하늘 보세요. 하늘. 여러분, 저기가 퍼스 시티예요. 퍼스 시티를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공원 아닙니까? 시내에서 버스 한 25분, 30분만 달리면 이렇게 멋진 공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와우. 그때 왔을 때 약간 먹구름 껴가지고 그때도 멋있긴 했는데 먹구름이 껴서 조금 아쉬웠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냥 아주 환상적입니다. 그냥 뭐. 와우. 너무 좋다. CG 같지 않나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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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짜란. 와우.
이제 그만하고 가서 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우리나라 북악 스카이웨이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 여기는 밤에 와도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에 한번 야경을 보러 와보고 싶어요. 저는 이제 어디서 빵을 먹을지 고민입니다. 와우. 칼로리 폭탄. 어머, 개미가. 여러분, 저는 진짜 빵순이에요. 저는 빵을 포기 못하겠어요. 맛있는데 어떡해요? 어메이징. 이런 데를요, 남자친구랑 오면 얼마나 <laughs> 좋을까요? <laughs> 어? 그 짧은 시간에 개미가 한 마리 여기 들어왔네. 이거 먹고 자리 옮겨야겠어요. 개미가 금방 꼬일 것 같아. 개미를 같이 먹진 않겠죠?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그거 아시죠? 괜히 벌레 보면 괜히 막 내 몸 간지러운 거. 개미를 한번 보고 나니까 몸에 개미가 기어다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에 기념비가 있는데 이거는 1차, 2차 세계대전 때 전사하신 이제 희생자분들을 위한 기념비라고 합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저는 거의 한 2시간째 앉아서 동영상 편집하다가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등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목 뒤에도 선크림 꼭 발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진짜. 등만 뜨거워요, 등만.
여기 보시면 공원 입구 옆에 이렇게 카페도 있고 음식점도 있어요. 출출하신 분들 여기서 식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꽤 넓네요. 젤라또 하나 사 먹겠습니다. 근데 줄이 꽤 길어요. 이 정도 waiting이면 충분히 기다릴 수 있어요. 아까 초코빵 먹었으니까 이번엔 커피 젤라또 먹어볼게요. Thank you. Wow. 그냥 아이스크림인데요? 아니, 호주에선 젤라또 집이 많더라고요, city에. 호주 사람들이 젤라또를 엄청 좋아하나 봐요. 젤라또 집 진짜 많은데 한 번도 안 먹어봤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먹어보네요. 근데 그냥 그렇다. 서울에 제 최애 젤라또 집이 있거든요. 젤라띠 젤라띠라고 진짜 맛있는데 갑자기 먹고 싶네요. 저는 여기 엄청 오래 있었다고 생각했는데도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서 많이는 아닌데 공원 한 바퀴 슬슬 돌다가 city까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city까지 걸어서 한 20, 30분이면 가거든요. 맛있다. 맛있긴 맛있다. 저는 아이스크림이 너무 좋아요. 이런 풍경 속에서 아이스크림 먹으니까 진짜 달달하네요. <laughs> 좋다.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약간 직장인이신 것 같은데 퇴근 후에 저렇게 쉬고 계신가 봐요. <laughs> 여기는 6월이 제일 춥대요. 저희랑 계절이 정반대여서 얼마나 추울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아침에 확실히 아침 저녁으로 조금 쌀쌀해지긴 했거든요. 그래도 낮에 충분히 덥다. 심지어 내일 모레는 27도까지 또 오른대요. 한국은 지금 엄청 덥다는데. 전 한국 여름이 싫어요. 너무 습해가지고. 여기는 어디지? 응?
응? 길을 잃어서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여유로운 모습을 자꾸 보여드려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사는 집도 단기로 구한 집이기도 하고 그 잡도 저녁에 있는 잡이라서 사실 집도 빨리 알아봐야 되고 오전에 일할 잡도 빨리 찾아봐야 돼요. 저는 가만히 잘 못 있어요. 저는 열심히 일하고 꼭 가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 일하러 가야죠. 이 정도면 걸어갈 만하지 않겠나요? 이런 걸 보면서 걸으면은 금방 갈 것 같아요. 너무 멋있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시티가 한눈에 보입니다. 와우. 여기가 퍼스 시티예요. 저희 집은 여기 어딘가에 있어요. 자, 이제 35분 정도 걸리는 집까지 잘 걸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집에 도착했어요. 좀 쉬어야겠어요. 30분만 쉬다가 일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11시, 10시쯤 빨래를 널고 나갔거든요. 5시간 됐는데 빨래가 다 말랐어요.
이렇게 호주의 햇빛이 강렬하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깐 서 있는데도 땀이 나요. 전 잠깐 쉬다가 일하러 가보겠습니다.